네 붉은 주근깨가
저는 어제 여러분들한테 일단은 좀 제가 뭐 말을 하러 왔어요. 그냥 뭐 얘기해야 될 건 얘기 근데 할 분위기가 좀 지나갔어 솔직히. 근데 나 좀 그게 얘기 어제 내용에 대해서 얘기할 게 좀 지난 것 같아.
직구 시작하자.
듣고 시작, 직구, 아니, 지나갔어.
왠지 잘 몰라도 난 네 생각이 나.
넘어가자. 뭐 지금 나 지금 얘기할 게 아닌, 얘기할게 그러면. 얘기할게.
눈, 코, 입, 갈색 머리 붉은
그냥 어제 제가 좀 할 말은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할 말은 하고 가야 될 것 같고, 할 말하고 갈게요. 아니, 악수하자가 문제가 아니라, 예. 어제 제가 일단, 제가 짧게 짧게 요약을 할게요. 어제 제가 화가 난 부분에 대해서, 화가 난 데에 대해서, 화가 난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할게요. 예. 제가 일단은 어제 가왕대전 관련해서 조금 형들에게 좀 짜증낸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. 확실해, 그거는. 내가 말실수가 많이 했어. 내가 그 순간에는 좀 몰랐어. 몰랐는데, 내가 이제 내 나름대로 이제 우리 집에만 한 20명이 넘게 집에 왔어. 아, 100개 감사합니다. 네. 20명 정도가 가까이 이렇게 사람을 모시고, 아윤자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다 모셨는데, 나는 진짜, 내 나름대로, 리허설이 4시간 얘기하는데 한 5시간 정도 한 것 같아. 그 노래 리허설만 해도 4시간이었고, 인준이랑 좀 그 장비 맞추고 한 게, 그게 1시간, 한 5시간 정도 했어. 5시간 정도 했는데, 이제 내가 준비를 했는데, 그 많이 준비한 거에 대해서 내가 조금 세팅은 일단 날아갔어. 내가 어제 뭘 보여주고 싶었냐면은, 나는 내가 약간, 나도 없지 않아 트라우마가 걸린 거야. 트라우마가. 형들 탓을 하고 싶은 건 아닌데, 내가 어제 다 세팅을 해놨었어. 세팅을 어떻게 해놨냐면은, 한 번에 딱딱딱딱. 그리고 뭐, 난방겔에다가, 난방겔에 이게 있었어. 난방겔에. 그 제목 같은 게 이런 거 좀 거슬린다. 어디 갔어? 에투님 만들어준 거 뭐 있죠? 에투님? 여기 있다. 크로마키 말고. 여기 있다. 예를 들면은, 이런 거지. 이렇게 이게 다 있어. 이렇게 다 세팅이 돼 있었어. 어제 노래 부를 때마다 내가 그냥 노래 부를 때마다 깔끔하게 싹 다 이렇게 준비를 해놨단 말이야. 아, 진짜로. 진짜로 어제 왔던 사람들 다 알아요. 노래 제목 나도 지저분하게 하고 싶지 않아서 내가 에튜님한테 부탁해서 만들어달라 해가지고 싹 다 해놨단 말이야. 노래도 해놓고 크로마키도 한 번에 될 수 있게, 크로마키도 한 번에 될 수 있게 내 나름대로 이렇게 결과론이, 사람은 일단 결과론이야. 열심히는 누구나 할 수 있어. 근데 결과론으로 봤을 때 나는 결론은 잘 하지 못했어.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를 노래 부를 때마다 바로바로 이게 이게 클릭만 하면 되는데 생방 도중인데 갑자기 안 먹히는 거야 또. 근데 내가 여기서 이거를 굳이 하려고 하면은 노래를 집중을 해야 되는데 이거에 또 내가 멘붕이 돼서 이걸 또 찾고 굳이 고집을 부려서 이걸 띄워야 된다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형들이 나한테 했던 얘기 있잖아. 굳이 너무 막 이렇게 조잡하게 할 필요 없이 그냥 안 되면 넘어가라. 또 고집 부리네. 이 말을 내가 또 들을까봐 내가 그냥 버렸어. 엄청 당황했지. 나는 준비를 깔끔하게 해놨는데 내 나름대로. 근데 여기서 억울했던 거야. 멘탈이 좀 나가고 준비가 한 게 있는데 하나도 못 보여주니까, 하나도 못 보여주니까 약간 속상했지. 내가 억울했던 부분은 뭐 이런 것들이에요. 이게 난 잘 보여주려고 이렇게 좀 했는데, 그리고 이제 스스로에게 짜증이 났어요. 스스로에게 짜증이 나서 내 형들한테까지 내가 좀 짜증을 부렸어. 물론 내가 어제 말실수는 너무 컸고, 이제 뭐 유동들이 뭐 이렇게 막 한 거, 뭐 다 유동분들도 그렇고 뭐 고정분들도 몇몇 이렇게 좀 억압을 주는 사람이 있었어. 근데 내가 남방계에서 나한테 좋은 말들 내가 좀 사진을 몇 개 좀 찍어 왔어. 내가 좀 스크린샷 했어. 그 가왕대전 할 때마다 내가 인식을 그렇게 박혀놔서 그런지, 가왕대전 할 때 좀 약간 좀 스트레스 부담감이 좀 큰 건 사실이야. 그 뭐 네 능력에 비해 맨날 맨날 가왕대전을 내가 이렇게 주기적으로 주에 한 번씩 이렇게 치면은 나도 날로 일취월장 실력이 늘고 뭐 할 텐데, 이게 뭐 한 6개월에 한 번, 1년에 뭐 길어야 한 1년에 많아야 한 번 정도 하는 건데 이게 감이 이렇게 일타가 하니까 나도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. 그래가지고 제 입장은 그런 거고, 뭐 이제 어제 진행해서 꼬인 부분 이제 8강전 때는 제가 좀 보완을 하고 좀 조작하고 컨트롤할 부분 같은 거 최소화해서, 예를 들면 이제 채팅창만 해도 어제 그 전까지는 몰랐는데 아프리카는 채팅창이 이렇게 올라와야지 실시간으로 채팅을 해야지 보는 맛이 난다고 나는 이게 이 대가리 속에 박혀 있었는데, 내가 노래를 또 유튜브로 다시 한번 보니까 노래 채팅이 노래를 집중하고 있는데 채팅이 웃겨버리면은 감정 이입이 안 될 것 같더라고. 확실히 얼리는 게 맞고 이제부터는 매니저가 얼려주세요. 노래를 할 때는. 노래할 때는 얼려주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시청자 수가 조금 100명, 200명 갈리더라도 노래에 집중할 수 있게. 어제 그 매니저가 그거 하나만 해주는데
설슬리 기저귀값 벌고 있던데 반 묵고 온 사이에 결혼.
되게 편하더라고. 그거 하나만 해주는데. 그래서 진행 보여줄 때 어이구 정말 나도 너무 억울하고 속상해서 형들한테 짜증을 냈던 거고, 저는 천천히 이게 성장하고 있으니까, 아니 뭐 지금 있는 분단이 이게 뭐 아니다. 시청자 입장에서는 결과론만 보는 게 맞아요. 저도 그래요. 저도 그래요. 저도 결과론만 보지. 그리고 이게, 구독 감사합니다. 시바쓰리 갈령님 감사합니다. 네, 시바쓰리 갈령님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. 네. 그러니까 싸우지 말고가 아니라 그 싸움은 내가 만드는 건데, 어제는 그냥 그랬어 좀. 어제는 좀 그랬었는데 이게 내가 좀 피드백이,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피드백들이 있어. 근데 이렇게대로 해달라는 건 아니에요. 이렇게대로 해달라는 건 아닌데 내가 난방기 보면서 좀 제가 캡처를 좀 떠왔어요. 예, 101개 고맙습니다.
힘내라.
네, 이제 처음으로 피드백을 해보래. 뭘 빼야지 보면 별로 보태는 거 없지만 결국 팬 시청자야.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건 꾸준한 시청과 추천, 그리고 묵묵히 지켜봐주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한 번도 난방에 글을 써본 적 없어. 미안한 말이지만 조금 답답한 마음이 들어 처음으로 피드백을 해보려 해. 부디 너무 부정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길 바래. 장문충에 미안하다. 1인 미디어 한계는 명확해. 더군다나 라이브라니. 남대 남수님 너무 많은 걸 보여주래. 공중파 못지않은 퀄리티를 추구하는 거니? 그건 뭐랄까, 마치 맞지 않은 옷에 억지로 몸을 구겨넣는 느낌이랄까? 작은 상자에 넘치는 물건을 쑤셔넣는 느낌이랄까? TV 프로는 각 분야의 전문가 수십 명, 수백 명 모여서 아무튼 남순이가 따라갈 수 없고 또 따라갈 수 없는 시스템이다. 뺄셈의 미학이라는 말이 있잖아. 갈수록 미니멀하고 심플한 걸 추구하는 시대야. 뭘 빼야 할까를 고민해봤으면 좋겠어. 플러스보다는 마이너스를 먼저 생각해보자고. 예를 들어서 어제 크로마키 시도는 정말 좋았어. 잘만 됐다면 정말 멋들어진 무대가 되었을 거야. 이 글이 저한테는 좀 와닿았었어요. 네. 와닿았고 또 있었는데, 남순이 지쳐 보인 건 내 착각이지? 어제처럼 힘들고 지칠 때 우리한테 기대봐. 네가 물타기 심하다고 NS 형들 도와줘라는 말 한마디 했으면 채팅 화력으로 제압했을 텐데. 이게 맞아요. 내가 유동분들이 저를 이렇게 극딜을 넣으면은 내 시청자분들한테 좀 힘을 빌려가지고 내가 기대서 형들 도와줘, 이거 좀, 이거 하는 거 좀, 형들이 좀 이게 묻어줘 화력으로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, 그런 게 내가 이 도움 요청하는 게 이게 내 스스로 잘 안 돼 있다 보니까 그런 걸 잘 안 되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는 네, 그거 좀 도와주셨으면 제가 도와달라고 얘기를 할게요. 도와달라고 하면은. 그래가지고 뭐 몸의 피로는 요양하면서 푸시, 낮에는 뭐 이런 뭐 하고 다양한 사람들 만나고 너만의 스킬 멘트들 정리해 보는 건 어때? 어떤 게스트가 나오더라도 맞추면 게임들로 장점을 못해서 직장 생활하면서 본방 시청하기 힘들다는 거. 그리고 뭐 이거는 뭐 넘어가고, 네, 제가 몇 개 있어요. 저한테 제가 좋아하는 글들만 선별한 건 아니고, 그러니까 뿅망치 들고 와서 점수 예상할 줄 알았는데 루즈했다고 한 글을 본 건지 모르겠지만 알게 모르게 피드백 수용하는 것 같기도 하고 티가 안 나서 문제예요. 어제 영상 준비 좋았다. 크로마키 씨부랬고 너무 많은 걸 보여주다 사소한 거 도대체 욕처먹은 것 같다. 참가자 영상이나 준비된 사진들 숙지해서 조작하는 거나 사소한 거에 좀 더 신경 쓰면 욕 반은 줄었다. 칠판에 크로마키 준비하는 건 많은데 유튜브 조회수 폭발하기 원하냐? 칭찬을 듣기라냐? 욕만 처먹는 것 같다. 그럴 거면 깔끔하게 가자. 뭐 이거랑 어제 음질도 너무 좋았고 잘했는데 뚜니 두드려 뭔가 안 타봤네. 본방 채팅 물타기 때문에 컨텐츠 진행이 방해될 때는 본방 인원 줄이면서 이거 안 그래도 본방 인원 줄이란 말이 그 채팅창에서 나왔는데 본방 인원 좀 줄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해요. 네. 2년 가까이 이거 있었고 내가 피드백 방송 끝나고 남방계 이것만 읽으면 될 것 같은데 이게 마지막 글인데 남방계 궁금한 점. 방송 끝나고 남방계 헤이라 피드백 안 썼는데 지금 평화로운 같으니까 피드백 남길게. 우선 잘한 점부터 음향 MR 조절 거의 완벽했다는 거. 이거 진짜 제일 잘한 것 같아. 사실 음악 컨텐츠에서 이거보다 중요한 건 없는데 준비 철저히 잘했다는 게 느껴짐. 그리고 문제점 크로마키. 크로마키는 어차피 MC 포함 화면에 사람이 3명인데 사진 잘 보이지 않고 차라리 크로마키 말고 사진만 작게 띄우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싶어. 느낀 점은 나도 공중파 음악 방송 많이 봤었는데 형이 어떤 그림을 싶었는지 어느 정도 짐작이 간다. 이렇게 하고 한계가 있고 형이 강황 준비할 때나 시청자 피드백을 할 때 인터넷 방송에 보여줄 수 있는 한계치 정도는 정해두고 해야지 공중파에서 한 건 무리가 오는 것 같아. 멀티가 안 되긴 해요. 네. 이게 저는 노래, 형들이 노래를 집중을 하라고 하는데 저는 노래에 이제 막상 이거 하고 있으면은 노래를 집중을 못 해요. 집중을 난 못해. 이게 내 표정을 보면 알겠지만은 집중이 못해. 그냥 노래에 감상할 정신은 없어, 솔직히. 없고, 나도 물론 이거 다 만져주면은 감상 듣고 있다가, 와, 어떻게 이렇게 노래를 부를 수 있죠? 야, 정말 진짜 뭐 심장을 울리고, 막 눈 막 표정 막 지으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데, 난 잘 안 되더라고. 그리고 나는 좀 완벽하게 하는 거 있어. 그 뺄셈의 미학이라고 그 맞는 거 같아. 근데 크로마키도 형들이 알겠지만은 크로마키 일단 형들이 나랑 아침에 예전에 테스트했던 거 며칠 전에 기억하는 사람이 있을 거야. 분명히. 그때 시도는 좋았다고 했어. 나도 근데 처음 시도한 거고 이럴 줄은 몰랐어. 그 만약에 어제 같은 경우 축하곡으로 부를 박주현 씨는 이게 그래도 사진 이렇게 준비해서 자기가 이렇게 사진 이렇게 잘 나오게 이렇게 자세를 잡고 이렇게 부르더라고. 각도 좋게 위치 선정 좋게 하더라고. 근데 나머지는 이제 그것까지 일일이 사진을 뭐 또 어떻게 준비해 오라 할 수는 없으니까 나도 처음이었으니까 이 부분에서 내가 보고 느꼈어. 아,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. 딱 차라리 반씩 나눠가지고 검은 화면에 뭐 이렇게 반쪽 이렇게 나눠놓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. 그 뭐 내가 또 피드백 중에 이런 것도 있더라고. 남순이랑 그 MC들은 잠깐 빠져주면 안 되냐. 그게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해. 내 말은 맞는 건 아닌데 내가 공중파 방송 봤을 때는 녹화다 보니까 복명 이렇게 노래 세월 지나도 이러면은 이제 잠깐 이제 화면이 바뀌잖아. 뭐 MC들 이렇게 표정 같은 거, 관객 표정 같은 거 잠깐 잡아주잖아. 녹화로 편집을 해서 중간중간. 그 다음에 노래 부르는 거 다시 보여주고 그런 화면 전환이 되잖아. 근데 이 아프리카 라이브에서는 내 생각은 시도는 안 해봤지만 가정을 드는 건 말이 안 되지만 우리가 화면에서 벗어나면은 그래도 시청자가 좀 덜 보는 현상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했어. 왜냐면 어쨌든 이게 한 화면에서 나를 보러 오는 사람들도 있고 아윤자를 보러 오는 사람도 있을 텐데 꼭 몰입을 위해서 이 사람만 화면에 비춘다. 라이브 방송에서 이게 가능할까도 생각을 해봤지. 그러니까 아니 내 말이 맞다는 거 아니고 내가 생각을 한 거예요. 내가 생각을 한 거고. 아무튼 뭐 건강한 피드백들 잘 봤어요. 어제 빡칠만 했고 어제 제가 죄송, 내가 미안해요. 내가 미안해. 내가 너무 속상해서 그러니까 막말 던졌어요. 막말 던졌고 뭐 이거 한두 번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지만 뭐야, 뭐 순간 멘탈 나왔던 건 사실이에요.
帰り道ふざけて歩いたわけも。